드라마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삼남매가 용감하게 이제 이번 주말에 첫 방송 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삼남매 중에 막내 건우 역할을 맡았습니다.
둘째 소림 역할을 맡았고요.
방금 이 레드카펫 현장에 막내가 왔다 갔거든요.
그렇군요.
네, 이번 주말 여덟 시예요. <laughs>
<laughs> 네, 지금 입장하고 계시는 분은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다채로운 캐릭터 선보이고 계시는 배우 이유진 님이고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천십삼 년 드라마죠. 불의 여신 정희로 데뷔를 하시고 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필모그래피를 쌓고 계십니다.
네, 거예요. 사슴 같은 눈망울로 <laughs> 시청자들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고 계십니다. 우리 왼쪽부터 포토타임 함께 할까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은 시상자로 함께 자리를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왼쪽 뒤쪽에 좀 바라봐 주실까요?
카메라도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중앙 뒤쪽 바라봐 주시면 좋습니다.
네, 저희 짧은 소감 한 말씀 듣고, 네, 카메라.
하나, 하나, 하나. 기분이 어떠세요?
어, 네, 오늘 어, 전 시상자로 왔는데 제가 오늘 그 서울 드라마 어워즈도 처음 왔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떨리고 오늘 잘 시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습니다.
음.
드디어 이제 저도 제작 발표회를 온라인으로 함께 시청을 했거든요. 내일 모레죠. 우리 케이비에스를 통해서 삼남매가 용감하게 삼남매 중에 이제 또 막내로 첫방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어, 저희 드라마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삼남매가 용감하게 이제 이번 주말에 첫 방송 되니까 어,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거기서 어떤 역할 맡으셨어요?
아, 저는 이제 삼남매 중에 막내 건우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멋진 연기 또 앞으로 행복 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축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소은 님이시고요. 오늘은 서울 드라마 어워즈 시상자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지난 이천십팔 년 드라마 그 남자 옷 오에스티에 또 직접 참여해서 보컬은 물론 작사 실력까지 아주 다재다능한 매력을 보여주셨는데요.
네.
바로 이번 주부터 새로 방영될 주말 드라마 어,
삼남매가 용감하게 해서 직진형 캐릭터 김소림 역으로 상큼한 매력을 보여주실 예정이십니다.
기대가 됩니다. 지금 뭐 이제 첫 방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과연 케이비에스 드라마가 주말 드라마 명가답게 이번에 삼남매가 용감하게도 과연 얼마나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는지요.
<laughs> 네, 상큼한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laughs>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와. <laughs>
왼쪽 뒤쪽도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오른쪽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쪽으로 앞쪽으로 네.
가운데 서주시죠. 어, 반갑습니다.
아, 환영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하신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아, 일단 너무 영광이고요. 이런 자리가 와가지고 되게 뜻깊고 저희 드라마를 홍보할 수 있어서 너무 좋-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음.
삼남매가 용감하게 어떤 드라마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저희는 명랑 가족극이고요. 삼남매가 앞으로 성장 과정을 펼쳐지는 그런 가족 드라마입니다.
아, 가족 드라마. 네네네.
거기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나요?
네, 전 삼남매 중 둘째 소림 역할을 맡았고요. 필라테스 강사이면서 되게 똑순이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방금 이 레드카펫 현장에 막내가 왔다 갔거든요.
아, 네.
네, 막내랑은 어떤 좀 사이입니까? 막내도 잘하고 갔는데. 네.
네, 막내 오늘 아침 첫 신부터 같이 촬영하고 왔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네.
네.
네, <laughs> 또 보게 되네요.
어, 앞으로 또 두 분의 케미도 저희가 드라마를 통해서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부터 삼남매가 용감하게여서 기대가 됩니다.
네.
꼭 본방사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말 여덟 시예요. <laughs>
<laughs>